우리의 모든 믿음 생활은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입니다. 아멘이신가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또 예수님의 제자로 잘 살아내기 위해서 영적 충전을 위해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막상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시며 살고 계신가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행동이 과연 얼마나 하나님 나라를 의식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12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보내시면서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음을 오늘 본문인 17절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12 제자뿐 아니라 70인의 제자들에게도 귀신을 내어쫓는 능력을 주셨는데요. 예수님께서는 70인의 제자들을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지역에 둘씩 짝을 지어 앞서 보내셨습니다. 70인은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고 전하며 열심히 전도 활동을 했고요. 그들의 전도 활동은 12 제자의 전도 활동 그 이상의 성과를 발휘합니다. 누가는 복음을 전하라고 제자들을 파송한 당사자를 주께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아멘. 이 말씀들은 제자들이 행하는 모든 권세와 권위가 예수님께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은 예수님의 권세로 가능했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는 것이죠. 모든 권세의 원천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단지 그 권세를 받아 행하는 자일 뿐인 것이죠. 그런데 17절 말씀에서 이상한 점이 발견이 됩니다. 귀신들이 제자들에게 항복한 사건은 분명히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었는데요. 마치 조금 전에 생긴 일인 것처럼 제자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자신들이 귀신을 내쫓고 굴복시킨 것이 너무나 놀랍고 뜻밖이어서 예수님 앞에 와서 보고하고 있을 때에도 그 일이 마치 그들 눈앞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처럼 생생하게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귀신이 제자들에게 항복한 이유는 또 하나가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했을 때 예수님의 권세는 끝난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선교 보고를 하고 있는 당시에도 예수님의 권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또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사탄이 하늘로부터 떨어졌다는 것과 제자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었다는 말씀을 주목하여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쫓아내거나 몰아낸 사건이 곧 사탄의 패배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제자들에게 주신 능력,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능력을 주셨다고 하셨는데요. 뱀과 전갈은 팔레스타인에서 육체적인 악의 근원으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구약성서에서는 모든 종류의 악을 가리키는 상징이 되었고요. 이 두 생물은 둘 다 치명적인 독을 가진 짐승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뱀과 전갈은 사단의 세력을 상징할 때 주로 사용되었는데요. 이 맹독을 가진 악을 상징하는 뱀과 전갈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전도자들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사단의 세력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도 70인에게 주어졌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제자들은 전도 활동의 성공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70인의 보고는 귀신 추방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성공을 기뻐하시면서 그들의 성공, 그 이상인 성령으로 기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지시사항들 중에서는 귀신 추방에 관한 말씀은 없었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기쁨에 도취되어 있는 70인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경고하십니다. 승리 도취주의는 제자된 너희들에게 적절하지 않다라고 말입니다. 우리의 큰 기쁨은 우리가 어떤 은사나 권세를 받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받으시고 영접해 주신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의 큰 기쁨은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때문이어야 합니다. 참된 믿음의 소유자들인 우리는 성공함에 있어 기쁨을 만끽할 수도 있겠지만 성공의 기쁨에서 한 발 물러나 자제하며 절제할 줄 아는 성숙한 믿음과 행동을 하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하나님 나라에 나의 이름이 기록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궁극적인 목적은 권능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특권에 관한 것입니다. 전도 활동의 성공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들이 항복한 일, 그로 인해 확인된 예수라는 이름의 파워와 역할이 17절과 20절을 연결시켜주고 있는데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우리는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이죠. 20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제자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구원받게 된 것에 비하면 귀신을 내쫓은 사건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뜻인 것이죠. 하늘에 생명책이 있다는 것은 고대 수메르와 아카드 시대 때부터 알려져 있었는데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제자들이 흥분하여 기뻐하는 모습을 바라보시며 예수님께서는 생명책을 언급하십니다. 생명책은 살아있는 자들의 책으로 하나님의 택한 자들 혹은 영생을 얻을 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 나라의 이름이 새겨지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의 사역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최고의 이로움인 것이죠. 사실 귀신을 쫓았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백지수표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은 12 제자들에게나 70인의 전도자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졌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더불어 주어지는 특권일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사역 현장 가운데 종종 경험하게 되는 이적과 기사와 같은 사건들 속에서도 우리의 초점은 언제나 하나님만을 향해 맞춰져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또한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것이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내 이름이 쓰여져야 할 텐데요. 어떻게 하면 그 이름이 쓰여질 수 있을까요? 제가 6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가지라서 중간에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진정으로 믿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기도하는 겁니다. 진심으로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회개인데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새로운 삶의 결단을 하는 겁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은 거칠고 난폭해도 내 귀에 들리는 말은 보드랍고 따뜻하기를 바란다면 하나님 나라에 내 이름이 써질까요? 나의 말과 행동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성경 읽기와 묵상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아주 중요한 건데요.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에 속하여 함께 예배 드리고 신앙을 나누며 성장하는 것이죠. 여섯 번째는 사랑과 섬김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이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다른 사람들을 도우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이름이 기록되는 것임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믿음의 과정을 걸어가면서 어려움과 고난이 뒤따를 때에는 언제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 하나님 나라에 나의 이름이 아름답게 기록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기 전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밀림에서 파인애플 농장을 운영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원주민들을 고용하여 파인애플 묘목을 심는 일을 원주민들에게 맡겼습니다. 묘목을 심은 지 3년이 지난 어느 날 드디어 맛있는 파인애플을 먹게 되나 보다 하고 기뻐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파인애플이 익기가 무섭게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원주민이 살았던 밀림에는 이들만의 법칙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나무에 묘목을 심은 사람만이 그 열매를 따먹을 수 있다는 자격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법칙에 의해서 그들은 잘 익은 파인애플을 따먹은 겁니다. 그런데 선교사는 이 법칙을 알 리가 없었죠. 선교사는 원주민들에게 파인애플을 따가지 말라고 설득합니다. 그리고 원주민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던 선교사가 운영하고 있던 병원문도 닫아가면서 그들을 설득해 보았지만 잘 익은 파인애플은 여전히 익자마자 사라져 버렸습니다. 선교사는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합니다. 이러한 원주민과 선교사 간의 실갱이는 무려 8년이나 계속됩니다. 선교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두 동원해 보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선교사는 하는 수 없이 파인애플 농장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원주민들은 선교사를 찾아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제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셨나 보군요. 원주민들은 그때부터 파인애플을 훔쳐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파인애플을 훔쳐가지 않은 이유는 선교사가 하나님께 드린 농장이었기 때문인데요. 계속해서 파인애플을 훔쳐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훔치는 것과 같았기 때문에 원주민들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파인애플을 훔치지 않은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 원주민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몇 사람이, 그렇게 점점 더 많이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포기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이름이 기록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역의 기쁨으로 감격하는 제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귀신이 예수의 이름에 굴복한 것은 그 두목인 사탄이 패배했다는 것이다 라고요. 그들의 승리는 사탄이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자리에서 주님이 결정적으로 승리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도자는 반드시 자신이 누구에게 속한 자인지를 알고 현장으로 나가야 합니다. 이것을 아는 제자의 길에는 승리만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희생을 넘어 순교까지도 영광스러운 승리자로서 사탄을 결정적으로 무너뜨린 일이 되는 것이죠. 사명자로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했느냐 하는 것은 기뻐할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를 기억하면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단 한 가지 사역, 사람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 예배자로 만드는 일을 하시는데 평생을 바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배자는 한 주간 자신이 한 일로 기뻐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음을 성도들과 함께 기뻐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인생의 고단함을 만났을 때는 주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께로 전진하여 가까이 나아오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내 이름을 쓰는 최선의 방법이 되는 것이죠. 70인은 권능 있는 사역을 수행했고 전도 활동 속에서 예수님에 의해 그들에게 맡겨진 권세를 체험하였습니다. 적어도 그들은 초자연적이고 영적인 세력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했을 때 예수님은 귀신들을 제어하는 주님이심을 입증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70인의 보고에 대하여 자신이 사탄이 하늘로부터 떨어진 것을 보았다는 말로써 대답하십니다. 환상을 통해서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일을 보았고 그 일과 관련해서 그들 자신의 역할을 발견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사탄의 몰락을 의도하신 것을 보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일을 이루시는 것이 자신의 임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자신의 역할을 정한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사역을 공유하고 확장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의 역할도 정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권능의 체험에 의해서 쉽게 넋을 이룰 수 있습니다. 방금 읽으신 우리 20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로 이 문제를 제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1차적인 목표는 사람들을 하나님에게로 회복시키는 것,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서 확고한 위치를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복음서의 내용으로 표현하자면 예수님의 사역의 목표는 탕자들을 하늘 아버지로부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하늘 아버지에게로부터 되돌아오게 하는 것이죠. 제자들은 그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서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게 된 것을 기뻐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수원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용서하며 미워하지 않도록 기도하는 나의 이름은 하나님 나라에 써질 것입니다. 어떤 상황과 형편에 있을지라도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묻는 기도를 하며 겸손한 모습을 지켜가는 나의 이름은 하나님 나라에 쓰여질 것입니다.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나의 이름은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게 기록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많은 결정들이 주님의 뜻만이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는 리더십으로 잘 세워지는 기도 하루를 하는 나의 이름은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게 기록될 것입니다. 잘한 일들은 서로 칭찬을 아끼지 않고 서로 독려하는 입술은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아름다운 입술이 되어 하나님 나라에 기록될 것입니다. 우리는 은사를 사모하되 가장 큰 사랑의 은사를 사모해야 합니다. 축복을 기뻐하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구원의 축복에 기뻐해야 합니다. 내가 만족하는 교회가 아닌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교회여야 합니다. 우리 수원성결교회가 하나님을 만족시켜드리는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게 내 이름이 기록되기를, 우리 수원성결교회 이름이 기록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우리 수원교회 이름이 온전히 지켜지기 위해서 우리는 수원교회의 역사를 어떻게 써내려 가야 할까요? 그 역사적인 이름을 지켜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음성을 더욱 청종하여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전도서 12장 14절 말씀을 읽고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